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셀루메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셀루메드 1월부터 본격적으로 폭등이 시작이 되면서 2,975원까지 찍어줬는데 지금 1,500원까지 폭락을 했습니다. 왜냐? 첫 번째, 유상증자. 이로 인해서 최대 주주 변경 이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신주 상장, 오버행 우려까지 더해지면서 지금 이렇게 50%나 급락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손실 많이들 보고 계실 텐데 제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1차적으로 1850원이었는데 깨졌죠. 그럼 이제 2차적으로는 이제 1600원 라인을 봐주셔야 됩니다. 이제 1600원을 잘 방어하는지 보셔야 되고, 이 1600원을 이탈을 하면 이제 정말 제가 말씀드린 여기 1000원대 초반대 라인까지 내려올 수가 있어요. 웬만하면 여기서 추가적으로 악재가 뜨지 않는 이상 이 1200원 밑으로는 쉽게 빠질 일은 없으니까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이 지지 바닥 라인들 다 잡아드리면서 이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이 시작했던 부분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 말씀드렸죠. 근데 웬만하면 여기는 빼지 못할 거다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언제쯤 다시 한번 어디까지 또 끌어올릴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또 다시 한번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셀루메드 주주분들 지금 나오는 폭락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시겠지만 조금만 더 버텨주시고 저랑 같이 대응해보세요. 제가 여러분들 계좌 손실 복구할 수 있게 구간별로 매수 매도 대응 타점 모두 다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셀루메드 지금 1,500원까지 내려온 상황인데 제가 하방 1,200원까지는 열어두셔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왜냐? 지금 보시면 이 거래량이 붙으면서 주가를 딱 끌어올려주기 시작했던 부분이 지금 딱 1,200원 라인이거든요. 지금 딱 여기에 세력들 물량이 엄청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1,200원 밑으로 더 빠져버리면 이 세력들 본인들이 손실이 나기 때문에 이 라인 밑으로는 절대로 뺄 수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바닥 잡아줄 때까지는 아무것도 하지 마시라고 일단 말씀드렸어요. 신규 매수든 추가 매수든 이 바닥을 잡아준 상태에서 해야지 여러분들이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하방 1,200원까지는 열어두시고 이제 내일 또 주가 흐름 어떻게 진행되는지 봐야 되고, 지금 많이들 걱정하시는 게 이 주가 다시 한번 끌어올려줄 수는 있는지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하시잖아요. 근데 이번 달에 나와줄 호재 요 일정이 있기 때문에 주가는 다시 한번 올라와 줄 겁니다. 자, 그럼 요 일정은 도대체 뭐냐? 바로 유증자금 있죠. 이 170억 실제 사용처가 이 채무 상환. 그래서 지금 유증자금으로 합의금 상환했다. 지금 보시면 100%를 한 게 아니라 일부 상환을 했죠. 그래서 여기서 완벽하게 100%를 다 상환했다는 이슈, 채무가 얼마큼 줄었는지 여기에 대한 숫자가 제대로 찍혀주면 주가 프리미엄 또 한번 붙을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경영권, 지금 최대 주주가 바뀌면서 기대감으로 올라왔던 만큼 이제는 새 주체, 이 새 주체의 경영계획, 그리고 지배구조, 앞으로 어떻게 기업을 이끌어 나갈 것인지 여기에 대한 계획, 공시가 조만간 될 거기 때문에 또 한번 주가는 또 올라와 줄 거예요. 그래서 요 일정 2월로 잡혀 있는데 요 일정 시기에 맞춰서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 보내드릴 거거든요. 제가 마지막으로 셀루메드 보내드린 게 1월 19일 3시 21분 종가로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1차 목표가는 2,600원, 2차 목표가는 2,900원, 50% 50% 나눠서 매도하셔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면 1월 19일 종가 2,360원으로 마무리가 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아침에 미친 듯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지난 저항대에 맞춰서 목표가 잡아드린 거예요. 2,975원까지 올라오면서 잡아드린 1차, 2차 목표가 완벽하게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또 매수 매도 타이밍 이런 식으로 또 한번 또 매수가 매도가 모두 다 잡아드릴 거니까요. 혼자서 대응했다 물리지 마시고 저랑 같이 대응해보세요. 여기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 추가 매수 대응도 필요하실 텐데 그분들은 숫자 5번과 함께 여러분들의 평균 매수 단가 그리고 비중을 다 같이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하고 한 분 한 분 또 이렇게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비, 상담비 이런 거 요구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되시고 지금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한 4,300명 되십니다. 이분들 저한테 매일 문자 받고 계시고요. 나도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 문자 받아서 좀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좀 챙겨가고 싶다. 계좌 복구가 절실하다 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8021-2193 이 번호로 숫자 5번만 딱 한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100% 무료입니다. 뭐 가입비 내라, 상담비 내라 이런 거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자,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체크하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26년 시장을 끌고 갈 핵심 주도주입니다. 이 종목이 대박인 게 우주, 로봇, AI 이 세 가지 섹터를 한 번에 엮을 수 있는 정책 핵심 수혜주이기 때문인데요. 그냥 단순히 AI 하나, 로봇 하나 이런 단일 테마가 아니라 우주 인프라부터 로봇 스마트 팩토리, AI 데이터 소프트웨어까지 이 세 축이 이 한 가지 종목 안에서 동시에 돌아가는 구조입니다. 앞으로 26년 시장을 진짜로 이끌어 갈 수 있는 차세대 핵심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세요. 지금 정부가 직접 로드맵을 깔아주고 있는 정책 테마 위에 서 있고 이 정책 일정 모멘텀은 확실한데 아직 거래 대금이 본격적으로 붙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외인과 기관이 티 안 나게 바닥 구간에서 계속해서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는 이 실적 기술력에 비해서 아직 덜 오른 종목, 전형적인 저평가 구간에 머물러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어떤 차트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어디 구간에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하는지 디테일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주도라고 딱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최대한 빠르게 제가 직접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물려 계신 종목 있으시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추가 매수 대응할 수 있게 타점도 잡아드릴 거니까 도움 필요하신 분들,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여러분들 종목 이름, 매수 평단가와 비중까지 모두 다 적어서 여기 나와 있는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세요. 자, 지금 시장은 수익 먹을 수 있는 사람만 먹을 수 있는 시장이에요. 자, 매수 매도 타점부터 다음 급등 종목까지 남들보다 몇 시간 아니 몇 분만 빨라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 기회 빠르게 잡아보시고요. 제가 알려드린 타점과 급등 종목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다시 웃을 수 있도록 제가 앞으로도 가장 빠른 종목, 확실하고 가장 실전적인 매매 전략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항상 수익 나시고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